안녕하세요.
오늘 서울 등 중부지방은 30도를 웃도는 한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제이스튜디오입니다. 6월 들어 갑자기 많이 더워졌습니다.
서울 낮 기온 33.5도까지 올라서 올 최고 기온을 기록했는데요. 밤사이
그래서 오늘은 여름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국내워터파크 TOP 10 소개입니다. 먼저 4위는 웅진 플레이 도시입니다. 경기도 부천에 위치하고 있으며 워터풀 8개, 슬라이드 8개, 동시 수용 인원은 7,500명입니다. 가격은 정가 기준 대인 5만원, 소인 4만원이고 6월 기준이며 시즌 및 제휴 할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워터파크존, 온천 스파존, 써니파크존이 있습니다. 5위는 원마운트입니다. 경기도 일산 서구에 있고 13종의 초대형 슬라이드, 인공 파도풀이 있고 가격은 대인 5만원입니다. 바운스와 바디스플래시, 스카이 부메랑 등 슬라이드와 아쿠아랜드, 레이지풀, 패밀리풀이 있습니다. 6위는 캘리포니아 비치입니다. 경상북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워터풀은 5개, 슬라이드는 7개, 동시 수용 인원은 9,000명입니다. 가격은 대인 43,000원, 소인 30,000원입니다. 산타모니카 비치, 웨이브 캐년을 즐길 수 있고 페블 비치와 스플래시 어드벤처가 있습니다. 레저풀과 X, 와이프아웃, 터보 트위스트가 있습니다. 7위는 아산 스파비스입니다. 충청남도에 위치하며 워터풀은 6개, 슬라이드는 3개이고 동시 수용 인원은 7,100명입니다. 가격은 대인 35,000원, 소인 25,000원입니다. 1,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파도풀과 익사이팅 리버가 있고 아쿠아플레이와 슬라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8위는 설악 워터피아입니다. 강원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워터풀은 10개, 슬라이드는 3개 있고 동시 수용 인원은 7,000명입니다. 샤크블로와 아쿠아플레이 시스템이 있고 메일스트롬을 즐길 수 있습니다. 9위인 스파밸리는 대구광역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워터풀 10개, 슬라이드 10개로 4,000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익스트림 어트랙션과 릴렉스 어트랙션을 즐길 수 있고 실내 워터파크가 있습니다. 가격은 대인 38,000원, 소인 30,000원입니다. 10위는 강원도에 있는 블루캐년입니다. 워터풀 13개, 슬라이드 6개로 5,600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존과 실외존이 있습니다. 3위는 블루인 워터파크입니다. 경상북도에 위치하고 있으며 워터풀 11개, 슬라이드 11개로 10,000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대인 5만원, 소인 4만원입니다. 파도풀과 캐논볼 슬라이드, 튜브 슬라이드가 있고 바디슬라이드, 유스풀과 스파 라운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패밀리 카바나와 아쿠아플레이, 비데풀이 있습니다. 토렌트 리버 어드벤처 플레이와 웨이브 슬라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캐논볼과 드랍 슬라이드도 있고 스톰 웨이브, 토네이도 슬라이드와 패밀리 슬라이드도 즐길 수 있습니다. 키즈 슬라이드존, kiddie pool이 있고 아일랜드 스파도 있습니다. 2위는 강원도 홍천에 위치한 오션월드입니다. 워터풀은 12개, 슬라이드는 23개, 동시 수용인원 23,000명입니다. 가격은 대인 5만원, 소인 4만원입니다. 익스트림존, 다이나믹존, 메가 슬라이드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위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캐리비안 베이입니다. 워터풀은 11개, 슬라이드는 26개이고 동시 수용 인원은 2만 명입니다. 6월 기준 가격은 대인 5만원, 소인 39,000원이며 시즌과 제휴 할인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베이 슬라이드가 있고 시웨이브도 있고 아쿠아틱 센터도 있고 와일드 리버도 있고 포트리스도 있습니다. 국내워터파크 TOP 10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